네, 하나님의 공의를 바로 세우는 시간 카이로스, 오늘도 문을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평화나무 이사장 김용민 PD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배부르시죠? 욕을 하도 많이 먹어서.
왜요? 아,
<laughs> 네, 살로 가면 안 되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아유, 근데 들을 만한 건덕지가 있는 욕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평화나무의 또 수익 사업을 위해서 저희 국민일보하고 크리스천 투데이에 대해서는 돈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뭐 그 정도만 관심을 갖고 있을 뿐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하온 선교회 대표 김디모데 목사님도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따라 이 세월호 배지 이게 더 눈에
예. 예.
음.
들어오는 것 같아요. 항상 하고 다니시던데.
다가오는 4월 16일이 이제 세월호 6주기가 되는 해고 아직도 책임자 처벌과 진상규명이 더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 상황이어서 함께 기억하고 연대하기 위해서 같이 배지를 오늘 또 달고 나왔습니다.
음. 음. 음.
네, 정권이 바뀌었지만 왜 진상규명은 이렇게 더딘 겁니까? 왜 안 되는 겁니까?
감추려는 자들이 진상규명 못하게 하니까요. 예, 그럼 그 이유 하나입니다.
요즘 가족들 좀 만나본 적이 있으세요, 목사님?
예. 예, 요즘 그 유가족분들, 그 스텔라데이지호뿐만 아니라 세월호 유가족분들, 제가 정기적으로 청와대 그 분수대 그리고 광화문에서 오고 가고 뵙고 인사도 드리는데요.
네. 네. 네.
한 가지 좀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이번에 6주기를 맞이해서 4.16 합창단이 새로운 책과 그리고 앨범을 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걸 기억해 주시고 시간이 흘렀어도 아직도 이렇게 아이들을 떠나보내지 못하고 있는 그 단원고 부모님들과 그리고 4.16 연대 그리고 가협 분들하고 함께 연대해 주셔서 이 세월호 문제가 끝까지 진상규명이 이루어지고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질 때까지 가족분들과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매일마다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그리고 광화문 앞에서 세월호 유가족분들께서 아직도 이 릴레이 피켓 시위를 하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관심 있는 시민분들께서 꼭 기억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실 제가 이제 취재를 가면 보통 이제 저희를 반기지 않으시는 분들한테 많이 가게 되잖아요.
이분이 제일 많이 갑니다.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니, 얘기도 없이 가가지고, 아니, 무슨 경찰에 지금 끌려간다.
네.
아니, 그게 듣고 얼마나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아니, 좀 얘기 좀 하고 가세요. 좀 험지에 좀 얘기 좀 하고 가세요.
아, 네.
예?
네.
얘기도 없이 그냥 가, 맨날.
네, 제가 항상 말씀을 안 드리고 <laughs> 가는데, 예.
<laughs> 예, 예,
근데 제가 요즘 어떤 생각이 드냐면, 사실 저도 이 세월호 배지가 집에 되게 많아요.
예.
많고, 저는 이제 노무현 재단에서 나온 그 어떤 배지나 브로치 이런 거 되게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가방에 막 주렁주렁 저도 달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항상 취재 갈 때 이거를 혹시나 모르니까 이제 떼다 보니까 이제 이게 책상에 하나, 제 가방에 하나, 이런 식으로 흩어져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걸 보면서 최근에 제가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음, 음,
어떤 현장이든, 그게 어떤 현장이든 내가 이렇게 취재 갈 때 혹시라도 색출이 될까 봐 이거를 뗀다는 이 현실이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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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올바른 사회인 것인가.
그 옷 벗은 나라에서는 옷 입은 사람이 바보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세월호 배지를 다는 건 얼마나 숭고한 행위입니까? 아, 훌륭한 또 추모고요. 그런데 그거를 붙이면 그게 마치 좌파 인증이나 된 것이냐 몰아세우고 비난하고. 예, 뭐 그 사람들이 이상한 거지. 뭐 이 배지 다시던 분들, 이분들의 뭐 어떤 잘못은 전혀 없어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 센터장님께서는 근데 이미 세월호 배지뿐만이 아니라 마스크를 써도 이제 다 알아보시던데.
<laughs>
<laughs> 얼굴이 너무 많이 팔리셔가지고.
아, 이상합니다. 요즘 위장이 안 되는 게 마스크를 써도
예,
<laughs>
왜 알아보실까요?
변장을 좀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
네. 아니, 제가 그런 생각도 했어요.
가시더라도.
그래서 머리 샛노랗게 한번 염색을 해볼까 <laughs> 이런 생각도 하고 <laughs> 네, 그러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예.
네.
예.
점을 찍으라고 하셨었는데, 그렇죠?
아, 저를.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거 못 알아보겠네.
네.
예.
<laughs> 얘기가 길어졌는데 본격적으로 얘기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음,
전광훈 씨 사문서 위조로 저희가 고발을 했는데 불기소됐죠.
음. 네. 불기소 됐어요. 아이, 큰일 났습니다.
네. <laughs>
지금 저를 이 사문서 위조 안 했는데 했다고 말한 사람으로 낙인 찍고 저를 이제 경찰에 고발을 했어요.
음.
네.
어떡합니까, 이제 저? 좀 알려주세요. 취재하신 우리 권지연 센터장님. 예.
네, 그래서 그 문제를 한번 다시 따져보고자 하는데요.
음,
제가 사실 따져보기 전에 조금 마음이 좀 씁쓸한 지점은 뭐냐.
음, 음. 네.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 학력 문제는 그런 목사가 한둘이 아닌데
음.
대수롭지 않게 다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글쎄
음.
거죠.
말이에요. 또 저 개혁적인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아니 뭐 전광훈만 그랬겠어요.
네.
그러는데 아니 그러면은 다 용인이 되고 다 저기 그 동의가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잘못된
음.
그렇죠.
관행이 있으면은 이건 잘못된 것이다. 앞으로 그러지 말자. 최소한 이런 교훈이라도 남겨야 되는데 아이 뭐 그땐 다 뭐 은혜로 됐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은 굉장히 곤란합니다.
음.
예.
그 은혜가 지금 독이 되고 있습니다.
독이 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다시 한번 따져보고자 합니다.
지금. 네.
당시 저희 쪽 주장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시죠. 어떤 내용이었죠?
일단은 전광훈 씨가 2014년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신교단이 있습니다.
네.
대신교단의 총회장이 되려고 이제 후보로 등록을 합니다.
거기 총회장 하실 분이 없어서 약간 대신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당연히 대신 가려고.
죄송합니다.
대신교단에서 대신.
네. <laughs> 네.
<laughs> 이 대신은 대한신학교의 줄임말
네.
음,
대신입니다. 대신교단의 총회장이 되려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아무래도 본교단 목사임을 또 인증하고 또 본교단 신학교를 나왔는지 그것도 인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대한신학교를 나왔는데 전광훈 씨가 거기 졸업증명서, 그리고 안양대학교 신학대학원 성적증명서, 그리고 이 대학원을 나왔다는 졸업증명서, 이런 것들을 냈는데 1년 번호 형식이 달라요.
네. 네.
그리고 안양대학교 신학대학원장 직인과 취급자 확인자 도장도 없고,
네.
이거는 아무래도 그냥 본인이 <laughs> 지어내신 그런 증명서가 아닌가 상당히 의심이 됐던 것이죠. 성적증명서의 이수 과목 배열과 학기 표기도 다르고
네.
음,
발급처장의 직인과 취급자 확인이 없는 것으로 보아서 이건 사문서 위조 의혹이 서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저희가 이걸 갖고 고발을 했습니다.
음,
경찰에서 좀 검찰에서 파악해달라. 일단 전광훈 씨의 그 학사 서류, 그 대한신학교 서류는 안양대학교와 전혀 관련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음,
자, 그렇다면은 이 서류는 누가 발급한 건지, 그리고 정말 공신력 있는 그런 서류인지 그걸 밝혀내야 합니다.
음,
그래서 경찰에서는 그 이제 당산동에서 본인이 이제 졸업을 했다는 거잖아요. 경찰이 거길 찾아가긴 했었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 그 교회가 이미
신학교라고 한 곳에는 교회가 있었다는 거죠?
신학교가 있었던 그 자리에, 교회가 있었던 그 자리에 찾아가 봤는데 이미 그 건물에는 다른 이제 뭐 사업장들이 다 들어서 있고, 네.
예. 아, 교회가 빠졌구나.
그리고 그때 당시에 거기서 뭐 학사 일정을 받던 어떤 사람으로부터 전광훈 씨가 그 학교를 나왔다는 어떤 증명을 이제 찾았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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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증거를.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그 당시에는 그렇게 해서 비인가를 나왔어도 이제 편입 과정 같은 것들이 지금보다 이제 그러니까 목사가 되는 과정들이 조금 더 폭넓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교단으로서는 목사 수가 많으면 그 교단에 새도 불어나는 거기
네.
음,
때문에 하여간 목사 수를 늘리기 위해서 그래 뭐 대충 나와도 여기 저 들어와라.
음,
뭐 이 과정 거치면 뭐 목사 수 줄 수 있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양해가 되던 그런 때가 있었던 거예요.
네.
예,
예.
그래서 어찌됐든 이 전광훈 씨가 안양대학교의 전신인 대한신학교에서 공부를 한 흔적도 저희는 아직까지 찾지 못했지만 어찌됐든 본인이 대한신학교와 상관없는 또 다른 당산동에 있는 학교를 나왔을지라도, 그리고 그게 비인가일지라도 어쨌든 편입을 했다고 하니 저희가 이제 이 과정도 살펴본 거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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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데 문제는 이 편입을 했다는 안양대학교 그 편입 과정이 2년 과정인데요.
음, 음, 음,
보통은 1년을 하고 계절학기 2학기를 해도 이거를 2년 과정으로 쳐줬대요.
음, 그러니까 이제 한 학년을 다니고 그리고 여름하고 겨울에 계절학기 이렇게 하면은 2년 과정이 된다.
네. 네.
2년 과정 수료가 된다.
그렇죠. 네, 그렇게 이제 과정으로 인정을 해준 거죠.
음,
그런데 문제는 전광훈 씨는 6개월 만에 이제 졸업이라는 말도 맞지가 않지만 어쨌든 그걸 다 수료를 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런 다음에 이제 과정을 밟아서 자기는 이제 대신 총회 소속이 됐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건데 일단은 자기가 편입 과정을 거쳐서 대신 측 목사가 됐다.
음, 음, 음.
이 부분까지는 전광훈 씨도 인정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자신이 대한신학교는 그러니까 이제 안양에 있는 대한신학교를 나온 게 아니라 당산동에 대한신학교를 나왔는데 짝퉁학교
네.
음,
나왔다. 이걸 본인도 인정했다.
네, 그렇죠.
음,
그런데 일단은 굉장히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요.
음,
그럼 그 서류를 안양대학교가 발급했느냐?
음.
발급은 했답니다.
발급은 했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그 안양대학교 성적증명서하고 졸업증명서. 그러니까 이제
네. 처음에 직인이 없는 것도 있고 직인이 있는 것도 있잖아요.
아, 자, 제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게 좀 복잡한데, 그러니까 이제 대신 총회장이 되려고 먼저 그 총회 선관위에다가 제출한 두 장의 서류가 있어요.
네.
졸업과 성적증명서.
네.
근데 이거는 내가 봐도 아래 한글 파일에서 만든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이게 누가 봐도 후루꼬인데 도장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고 하니까 새로 두 장을 또 뽑아왔어요.
음, 음,
그게 바로 성적증명서, 졸업증명서인데 이건 왠지 양식이 진짜 대학교에서 뽑아온 것 같아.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앞에 두 개, 앞에 두 개는 말하자면은 뭐냐 이거죠.
네. 그 두 개도 안양대학교에서 발급한 거는 맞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요?
네.
아래 한글로 만든 것처럼 보이는?
네, 네. 그것도 안양대학교가
누가 발급해? 아니 왜 양식을 그런 식으로 별도의 양식으로 왜 뽑아 이걸?
그러니까 뭐 제대로 된 어떤 서류 양식은 아니었고 그거를 한번 뭐 테스트 용지로 뽑아볼 수도 있고 왜냐면 그 종이가 비싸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 양식이 예, 예.
또 어쨌든 그쪽 주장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전혀 말이 안 되는 얘기지. 예.
어,
그러면 그 당시에 6개월 과정이 있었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경찰이 수사한 거는 여기까지예요. 학교에서 발급한 게 맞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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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까지 간 거고요. 그러면은 저는 계속해서 이제 안양대 쪽에 질의했던 게 6개월 과정이 있느냐, 6개월 과정이 있었다면 그때 누구누구와 함께 공부했느냐, 그거를 밝혀달라였어요.
음, 음, 그렇지.
그리고 그게 그렇게 오래된 시점도 아니에요. 1999년에서 2000년이면요.
음,
저도 2000년 졸업이거든요. <laughs> 네.
네. 아, 그럼.
그렇게 오래된 얘기가 아니에요.
그 다 또 당시에는 전산으로 다 처리가 됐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음, 음.
아, 본의 아니게 나이를 밝히고 있는데 지금.
<laughs> 예, 예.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는 처음에는 뭐라고 했느냐, 6개월 과정이 있었느냐, 그때 같이 공부했던 사람이 있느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초창기에 저한테 학교에서 분명히 우리 그게 너무 궁금하다.
음, 음.
학교가 그런 말을 해요?
네. 우리도 그거를 찾고 있다. 기자님이 물어보는 것과 똑같은 얘기, 그 사안을 우리도 찾고 있다라고 했어요. 제가 3월에 불기소 나고 나서 다시 연락을 해봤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셨냐? 왜냐면 진상조사위원회까지 열었잖아요. 만들었잖아요.
얼마나 지나서 연락한 거예요?
본인이. 한 2달 정도 지나서 연락한 거죠.
2달 정도. 아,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때네.
네, 충분히 파악했어요. 그리고 저한테 기자님한테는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경찰에서는 우리가 다 얘기했다. 또 이렇게 얘기를 했었으니까요.
네네.
제가 그때 그 사안을 확인하셨냐라고 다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경찰에서도 물어본 것 같지 않고 이거 지금 이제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도 다 잊혀져 있고 오래돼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
2달 지났는데.
6개월짜리 과정이 정말 거기에 있었는지랑 있었다면 어떤 분들이 같이 거기서 6개월짜리 과정을 밟았는지, 그리고 그거는 사실 이제 정식 코스는 아닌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그런데 어떻게 이제 뭐 어쨌든 안양대학교에서 그 서류가 나온 건 맞다고 하니까 그게 어떤 과정으로 그렇게 나온 건지가 궁금한 거거든요.
음. 언론에 나왔던 문서는 이제 저희가 발행한 거 맞다고는 확인해 드렸잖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그 전에 그 당시는 90년대잖아요. 수업을 하신 게 90인가?
수업을 하신 거는 99년에서 2000년이요.
그렇죠. 저도 알고 있는 정보는 없지만 지금 또 담당 부서에 인사도 있었고 그리고 진상이 조사에서 어디까지 진조가 나가서 어떤 결과가 났는지에 대한 뭐 열람이나 그거를 또 좀 힘든 것 같고요.
네. 네네. 음. 그래요? 경찰 조사 받으셨던 분이 계실 거 아니에요?
저도 조사를 같이 받았죠. 그렇긴 한데, 네.
진상조사위원회는 지금 그러면 뭐 어떻게 된가요?
뭐 거기에 따라서 경찰에서 요구하는 거는 아마 답변을 한 것 같고요.
네.
또 그 이후도 경찰서에서도 다른 요구는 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6개월짜리 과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경찰이 물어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그것까지는 OX를 제가 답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네.
왜냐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진상조사위원회까지 사실 이렇게 학교에서 꾸렸을 때는 사실 어떤 발표가 나올 거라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발표를 여쭈는 게 지금 처음이에요.
예.
<laughs> 우리 기자님이.
아, 제가 처음이에요?
네. 그리고 시간도 한참 지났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막 계속 경찰에 조사를 했거나 그러면 또 뭐 거기를 진행을 하고 공식적인 뭐 발표를 해야 된다면 하지만 경찰에서 아마 대학원으로 전화 통화 한번 했나 안 했나 그 정도고 저한테도 한 번도 연락 온 적이 없다 보니까 공식적으로 문서를 낸 적도 없어요.
그 음. 네. 네. 네.
그냥 그렇게 흐지부지 된 것 같아요. 이슈가 흐지부지 되다 보니까 경찰서에서도
그러면 그 2014년도에 문서 발급을 해주신 분은 퇴사하셨다고 그때 말씀하셨잖아요.
저 지금 그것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그걸 다 뒤져봐서 뭐 그렇게 하기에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이해해 주세요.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에 이제 편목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2년 과정인데 1년을 다니고 두 학기는 계절학기로 다니면 그거를 인정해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치만 6개월짜리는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었거든요. 거기 이제 학교 측에서 운영하셨던 제가 모르는 아니면 그분들이 모르는 6개월짜리 과정이 있었는지 이거 정도는 사실 1999년에서 2000년이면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데 사실 또 그거는 뭐 쉽게 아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홍보실에 그런 디테일한 자료까지 넘어온 게 아니어서.
아니 그래서 제가 어제 전화드렸고 알아보고 말씀해 주시겠다고 했다는 거였잖아요.
네, 근데 담당자가 또 바뀌셔가지고 의사가 있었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제대로 사안을 찾아보거나 밝히려고 하는 어떤 그 진정성조차도 사실 저는 좀 의심이 되는 거죠.
네, 그 노력이 있었는지 의문이다.
네, 그렇죠.
네.
진상조사위원회 꾸려서 알아본다고까지 했는데 그러면 그게 그냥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예.
진상조사위원회까지 꾸려서 계속 학교에서도 알아본다고 하셨고, 그러니 저는 시간이 조금 흐르고 있지만 학교에서 어떤 발표를 하실 거라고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했더니 뭐라고 했냐면, 이거를 지금 물어보는 사람이 기자님밖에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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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음.
아,
<laughs> 그럼 사람들이 물어보지 않으면 학교는 밝힐 의지가 없는 겁니까?
음. 음. 아니, 그리고 또 학교에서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했다면요.
네.
학교가 공조직이기 때문에 위원회를 구성했다면은 어떻게든 결과물이 나와야 돼요.
네.
네.
페이퍼 한 장이라도 나와야 돼. 완전한 사실 무근이다. 무의미한 그런 의혹적이다. 이렇게라도 결론이 나와야 되는데 그 결론조차 안 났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안양대학교 학교 맞습니까?
그러니까요.
요식행위로 그냥 지나쳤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그냥 눈속임으로 사회 밖에서 시끄러우니까 전광훈 때문에 잠깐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는 척하고 결국엔 유야무야했다.
네. 네.
혹은 이럴 수도 있어요. 아직 결론은 안 난 상태로 장기화, 코로나 탓하겠지 또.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진상조사위원회로 이제 몇몇 사람들이 구성이 됐다고 하니까 사실 위원들도 그럼 누구누구가 들어갔는지 알려달라고 했지만 학교 측에선 전혀 알려주지 않았어요.
음.
보통 그런 걸 알려주지 않을 때 이유는 다른 외부의 어떤 입김들이 들어가거나 혹시라도 공정성에 문제가 생길까 봐라고 항상 핑계를 대거든요.
음. 음. 음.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솔직히 밝히지 않는 것이 어떤 공정성에 더 의심이 가는 지점이다.
음.
저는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경찰 고발로 해가지고 이 진상이 가려져서 그 진상에 걸맞은 결론이 불기소라면 우리도 받아들이지.
네.
근데 내용도 없는 불기소 아니에요. 내용도 없는. 진실을 향해 얼마만큼 다가갔는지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그러니까요. 그럼 경찰도 조금 수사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죠.
네.
자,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 볼게요. 저는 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그래서 이 총회 선거관리위원장으로 있었던 목사가 최초에
그렇죠. 이분한테 좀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겠네요.
네.
사실 전광훈 씨의 이 터무니없는 이 서류를 문제를 제기했던 거였어요.
아, 그래요. 그 처음에 아래 한글로 만든 것 같은 그 두 장.
네. 네.
네.
이게 무슨 서류냐. 다시 가져와. 그랬던 분.
그렇죠.
네.
네. 저희가 사실 이분을 계속 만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사실 이분을 연락처도 다 알고 했지만 사실은 좀 받지를 않으셨었고, 이분한테도 고발이 들어간 거예요.
음. 음. 누가? 빤스가?
그 전광훈 씨 측에서 이사장님한테 건 것처럼 같이, 명예훼손과 무고죄로 건 거예요.
김용민한테도 걸고 그 목사님한테도 걸고.
네. 그러니까 이 목사님에게서 서류가 나왔을 거라고 이제 본인들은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 정보를 제공했을 것으로 보이는 그 목사님하고 김용민이를 걸었다.
네, 그렇습니다.
음,
그 목사님 만나야겠네.
네, 그래서 당연히 이분을 만났고요. 친히
음,
만나셨어요. 예.
지방에서 서울까지 오셔서 이제 저랑 이제 대화를 하셨어요.
네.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조금 시일을 좀 늦추긴 했었는데 이제 만났고요.
음,
이분이 또 전광훈 씨와 함께 대한신학교를 비슷한 시기에 다니셨더라고요.
전광훈 씨가 다녔다는 시기에 대한신학교를 다니셨어요.
비슷한 시기에.
음,
그 안양, 지금 안양 있는, 그때는 용산 쪽에 있었던.
네.
그러면은, 빤스가 다닌 학교는 저기 그 당산동, 그 짝퉁.
네. 네.
이 양반은 이제 본 학교를 다녔네요.
그러니까 본인도 그 이제 안양대학교의 전신인 그 대한신학교가 무인가인 시절에 본인도 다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떤 편목 과정도 거치고 했지만 이 전광훈 씨 같은 서류는 자기는 여지껏 본 적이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선관위원장이니까 다른 목사들의 것도 다 받아봤겠죠.
그렇지. 예.
음,
그런데 이런 <laughs> 거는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받아오라고 했고, 그래서 학교까지 본인이 직접 갔었는데 이미 학교에 먼저 가서 서류를 떼온 사람이 있었어요. 정모 목사입니다. 이분이 지금 안산에서 목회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A 목사님이라고 하겠습니다. 편의상. 이 선관위원장이었던 A 목사는 먼저 그 전광훈 씨의 그 졸업증명서와 성적표를 떼갖고 나오는 정 목사에게서 운동장에서 그 서류를 받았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요게 서류가 아래 한글로 만든 것 같은 그 서류가 아니라 나중에 다시 받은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안양대학교 그 형식에 맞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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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거를 정모 목사한테 받았다.
네. 그런데
음,
운동장에서.
운동장에서.
예. 그럼
그런데 이제 정모 목사에 대해서 어떤 의혹들이 나오고 있느냐면요.
음, 음,
이분이 전광훈 씨의 사람이다.
음,
음,
하나, 전광훈 씨의 사람이라는 주장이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분이 대한신학교에서 근무했던 경력이 있답니다.
음,
직접 본인에게 물어보니까 3년 정도 있었다고 하는데
음.
예.
안양대학교에서 두 번째 발급 받을 때 목사님께서 직접 가서 그 발급해서 이제 전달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안양대학교에서 발급된 거는 맞기는 한데 이게 다른 분들이랑은 서류가 굉장히 많이 달라서 혹시 왜 그랬는지 혹시 아세요?
네. 그 문제는 나는 이제 뭐 학교 서류 양식이나 이런 거 모르니까 서류 양식이 다른 건 학교에 물어봐야 될 거예요, 대학에.
예. 네. 그게 그때 목사님은 그냥 학교에서 주는 대로 받으셨던 거예요?
아, 그럼요. 그거 같이 가서 그 해서 내가 바로 전달해 줬으니까 내가 뭐 양식을 살펴본 것도 아니고, 예.
음, 네. 음, 네. 목사님 그때 담당자가 혹시 누구였는지 기억나세요?
그것도 모르고, 예.
목사님 학교에서 오래 근무하셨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예전에, 예. 예전에, 예.
목사님도 대한신학교 출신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딱 서류 보고서 아, 이런 서류는 내 거랑 다른데 이렇게 혹시 느끼진 않으셨었어요?
대학이, 그동안에 대학이 굉장히 학교가 변화되고 발전되고 하는 과정 속에 있었기 때문에 옛날 제가 공부할 때는 증명서 이런 걸 써서 뭐 복사하거나 뭐 이런 거였고 지금은 전산화가 됐기 때문에 예, 그 내용은 내가 잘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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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저는 궁금한 게 그때 당시에 그럼 그 서류를 발급해준 사람이 누구냐예요?
그렇지.
네.
뭐 학교 사람이겠지.
학교에서도 말을 안 해줘요. 경찰에서도 이 부분을 살펴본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다 오래돼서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학교에서는 이미 퇴사한 사람이라고만 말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한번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경찰은 한마디로 말해서 학교에서 발급한 거 맞다.
네.
그런 학교 측 관계자의 말만 믿고 이 문서는 위조된 것이 아니다. 땅땅땅 이렇게 불기소 처분을 내렸는데 대체 어디서 수업을 받았고 어디서 6개월 과정을 거쳤는지, 그리고 이 증명서는 과연 누가 발급해 줬는지, 혹시 이것도 누군가에 의해서 위조된 것은 아닌지, 이 의문들은 하나도 풀린 게 없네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전광훈 씨 측근들이나 이 정 목사나 이런 사람들은 다 뭐 학교가 그렇게 허술하게 했겠냐, 이거는 그렇게 위조할 수가 없다라고 주장들을 하고 있고.
또 확실히 그 전광훈 씨의 영향력이 다 있는 사람한테서만 증언을 통해 경찰이 사태를 파악한 것이고, 그런 입체적인 그 어떤 실체를 입체적으로 실체를 파악한 게 아니네요.
네.
그냥 저희가 합리적인 의심이 딱 드는 지점이 뭔가 학교와 이 목사와 목사들과 전광훈과 이 커넥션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아주 합리적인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로서는. 그리고 게다가 이 1999년에서 2000년 전광훈 씨가 편입 과정을 거쳤다고 하는 이 연도가 전광훈 씨가 부흥사로 이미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바쁘게 다니기 시작했던 이미 교회도 사랑제일교회도 세웠고요. 청교도 영성 훈련은 또 하고 있고 굉장히 바쁘게 활동을 하고 있을 때예요.
네.
제가 그것도 물어봤었어요. 학교 측에. 그러면은 그런 야광 과정이 있었는지라도 한번 살펴달라. 근데 학교 측은 이거에 대해서 전혀 아무런 대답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좀 요새 좀 그런 게 말이에요. 그 경찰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학교에서 아니다 라고 하니까 그냥 참고하고 듣듯이 한동훈 검사도 내가 아니다 그러면 그냥 끝난 겁니까?
네. 네. 그러니까요.
왜 사실관계 확인을 안 하는지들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빤스가 조국이면은 다르죠.
<laughs>
빤스가 조국이면 다릅니다. 예.
그렇죠.
그거예요. 예.
예.
그리고 고발인이 김용민이 아니라 윤석열이면은 또 다릅니다. 예, 그래요.
아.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너무 어렵지 않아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이게 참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아무나 목사가 돼도 괜찮은 것인지. 네.
그렇지.
예, 교육부도 좀 이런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목사라는 게 어떤 자격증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진짜 하려고 한다면은 저도 지금 목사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그 또 신학만 어느 정도 그 학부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음.
네.
대학원 과정 단축해서 갔다 올 수 있고, 또 요즘에는 대학원, 신학대학원 졸업만 하면은 보니까 꼭 교단이 아니더라도 그 독립교회 단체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거기서 그 목사고시 보면은 그냥 신학교 졸업하고 그 이듬해 바로 목사가 될 수 있더라고요.
예.
목사 안수의 기준을 조금 높여야 되지 않을까. 아무리 신학교들이 어렵더라도 재정적으로.
음. 국가고시로 할까요? 국가고시?
저는 마음 같았으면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요.
네.
<laughs> 아니, 가톨릭 같은 경우에는 뭐 교회가 하나다 보니까
참.
음.
뭐 신부가 되는 과정이 굉장히 좁죠. 근데 이거 뭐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대한예수교 장로회만도 100개가 넘어가니까 뭐 그냥 누가 대충 만들고 너 목사해라. 그럼 목사가 되는 거예요.
음.
예. 후루후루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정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질적
예.
네.
그 문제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하죠.
그렇지. 예.
인격 기본도 안 된 개차반인 사람들이 목사가 된다든지, 아니면 아주 기초적인 성경에 대한 그 인식도 제대로 돼 있지 않는 사람들이 강단에 올라와서 이제 말빨이나 또 이 쇼맨십으로 인기를 끌고 사람들의 그 심리적 그 부족함을 잘 그런 걸 또 이제 사자 붙어는 좀 그 표현이 그렇지만은 목사들 중에도 사자 붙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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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런 분들이 그걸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거의 사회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이건 근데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이 신학교나 목사를 양성해내는 이런 시스템 자체가 자체적인 이런 그 개선이 안 된다는 거죠, 사실상.
음.
그래서 이게 한국 개신교의 아주 고질적인 병폐이자 과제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그 80년대, 70년대 대한신학교 그 용산에 있었던 것도 무인가였나요?
그 당시에 처음에는 무인가였었죠.
무인가. 네. 무인가의 짝퉁 신학교, 그 당산동 거기 대한신학교 나온 전광훈. 그 본인이 자기 입으로 얘기했잖아요. 학교 거의 안 갔다고.
네.
동생이 대신 다녔다고.
네.
그런 얘기했잖아요. 그런 사람이 지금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을 하고 있어요. 설교하는 기술은 늘었을지 몰라도 그 사람의 그 설교에 무슨 신학적 깊이가 있으며
음.
설교에 그게 늘 수가 없는 게요.
통찰이 있겠어요. 예.
이승만 찬양하면서 4.19 정신으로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음.
4.19 정신으로 나서야 한다면서 이승만 찬양하고 이게 뭔가 <laughs> 네.
그 보세요. 그런 설교에 열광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건 정말 한국 교회가 많이 병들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저희 1부 여기서 마치고요. 2부에서 돌아오겠습니다.